서울 빌라만 4채를 지금 낙찰을 받았고, 네, 때려쳤습니다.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얼마 벌었어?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세모닝콜 세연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옆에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7개월 동안에 정말 소액을 가지고 와, 4건이나 낙찰을 받으셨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것도 아파트는 한 채도 없고요. 서울 빌라만 4채를 지금 낙찰을 받았고, 지금 3채 낙찰받은 물건 중에서 또 매도가 된 아주 좋은 사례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좀 현실적으로 현장감 있게끔 우리 낙찰자분이 직접 또 해주실 말씀들이 너무 많고요. 꿀팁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회원님께서 세 번째 낙찰받은 물건 얼마나 수익이 났고 어떻게 매도를 했고 어떤 전략으로 이 물건을 선택했는지 그 부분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 들어볼 거고요. 자, 지금 낙찰받고 매도한 이 물건, 예, 이 물건에 또 물건이 나왔어요.
네.
진행 물건.
맞아요.
와. <laughs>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이 어떤 물건을 낙찰받았는지 물건 먼저 좀 제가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서울 중랑구 중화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네, 대지권은 5.3평, 건물 면적은 8.6평입니다. 감정가 2억 4,800만 원이고요. 한 번 유찰이 되었어요. 1억 9,840만 원. 서울의 1억대 빌라예요. 자, 사진을 좀 볼게요. 사진을 보니까 굉장히 깨끗해요, 건물이.
음,
네. 실제로 가니까 어땠어요?
실제로 가서 보니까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깨끗했어요.
네.
네, 옆에 공사장이 있기는 했는데 뭐 크게 개의치 않았고 안에 들어가 봤어요.
훨씬. 네. 네.
그랬는데도 관리도 너무 잘 돼 있었어요.
오, 이 물건은요, 방이 2칸입니다. 2칸인데 제가 항상 서울 빌라는 방 3칸짜리 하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물건은 뭔가 좀 특수한 그런 이슈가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좀 설명드릴게요. 지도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오, 지도를 봤더니요, 중화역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네, 맞아요.
예, 거리가 어느 정도 되나요?
한 300m 정도밖에 예, 되지 않아요.
300m. 완전 역세권이네요.
완전 역세권.
예. <laughs> 그리고 제가 그렇게 강조하는 학교, 예, 학교가 주변에 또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오, 좋습니다. 예, 또 이 물건의 좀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여기는 역세권이었고 바로 옆에 제일시장이라는 시장이 있었어요.
네. 제일시장 여기 있네요, 여기.
근데 골목 끝으로 나가면 바로 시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의성이 너무 좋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빌라에 살면 지금 옆에 SK뷰 롯데 아파트 신축 짓고 있거든요.
여기 있죠.
네.
<laughs> 네, 밑에, 밑에.
뭔가 이 인프라를 다 네, 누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누리겠다. 네네. 그런 부분까지 노리셨는데요. 사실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없는 것보단 낫지만 그게 이 물건을 선택해야 되는 뭔가의 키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laughs> 네네.
왜냐하면 우리는 낙찰받고 팔 거잖아요. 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좀 포인트를 둬야 되고요. 아신 사이트를 통해서 이 물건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들이 있는지를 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 여기 시장 아래쪽에 있었고요. 자, 이 밑으로 보니까는요. 와, 이렇게 개발의 호재들이 많아요. 모아타운부터 해서 시공사 선정된 곳까지. 그런데 우리 회원님이 낙찰받은 요 물건은요. 어때요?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네.
네.
지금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건물에, 예, 하나 물건이 또 나왔습니다. 그 정보 여러분들한테 오늘 정확하게 드릴게요. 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네.
예, 근데 어쩌자고 <laughs> 낙찰을 받으셨어요.
일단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지만 저 주변이 지금 너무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왜 여기만 빠졌을까?
예.
근데 부동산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요 밑으로는 다 될 거다.
네.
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너무 귀한 말씀이시죠.
그렇죠. 너무 정확하게.
부동산에 가보지 않으면은 들을 수 없는 말이었어요.
수 없는.
그래서 네네.
임장의 중요성.
그래가지고 여기도 분명히 할 거다라고 했는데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저는 괜찮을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매도를 하고 나중에 잔금 치르러 가봤더니 떡하니 붙어 있더라고요.
어떤 게요? 예?
신속통합기획 추진 동의서.
추진? 와, <laughs> 박수. 네. 그래서 제가 어차피 또 우리가 소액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구역이 지정된 데는 이미 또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시세가 좀 많이 높죠. 근데 우리는 소액이잖아요.
네.
그래서 옆에 붙어라. <laughs> 주변에서 그렇게 많은 구역들이 지정이 되고 막 천지가 개벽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가만히 있으면 바보거든요. 그래서 그 주변으로 붙으면 훨씬 더 빠르게 exit할 수 있고 또 훨씬 더 이 프리미엄을 우리가 거기서부터 만들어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훨씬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 이런 말을 제가 많이 드리는데 그 포인트를 가지고 아주 잘하셨어요. 여기는 수요가 어떤가요?
여기는 제가 여기 근처에 살아요.
잘 아는 지역이에요?
너무 잘 아는 지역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뭐 별로 뭐 개발 이슈가 있거나 이렇진 않았지만 뭐 신혼부부 수요, 뭐 그다음에 단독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의 젊은 층, 예, 젊은 층 분들의 수요, 그리고 뭐 어머님 아버님들 아니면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정말 여러 모든 수요층이 다 있는 동네예요.
혼자 사시는 분들. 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동의서 지금 징구한다라고 왔어요.
네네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네, 투자자 실제로 그 가져가신 분이 투자자 분이셔요.
예, 그러면 거기다 투자자까지.
네.
투자자셨어요. 매도를 얼마 만에 했죠?
매도를
계약서 작성하는데 2개월 걸렸고요.
네.
그쵸?
네.
잔금까지는 한 넉 달 정도?
네.
예, 좀 여유 있게 넉 달 정도 이렇게 걸리셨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이 물건을 딱 선택한 포인트 4가지로 딱 압축해서 말씀을 해주시자면 첫 번째가요.
제 투자금 안에서 할 수 있는 물건이어야 했어요.
물건이었고. 네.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 자, 두 번째는요.
역세권이어야 했어요.
역세권이어야 됐다. 예, 세 번째는요.
대항력 포기 물건이어야 했어요.
대항력 포기 물건은 좀 그래도 경쟁률이 좀 낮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찾을 수 있는 또 실력이 되시는 분과 <laughs> 또 못 찾는 분이 나뉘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수요층이 단단해야 된다.
수요층은 단단하다. 그래서 아까 신혼부부 또는 혼자 사시는 분, 또 연세가 좀 있으신 분, 투자자들 모든 수요를 좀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왜 빠르게 매도하고 나오려고.
네. 맞아요.
맞죠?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잘 고르셨고, 특히나 이 교육생분의 특징이 있어요. 물건을 고르는 특징은 절대 본인이 사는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데는 하지 않아요. <laughs> 예, 잘 알고 가까운 곳.
맞아요.
왜냐하면 자영업을 하셨거든요. 그죠?
네.
예. 근데 지금 자영업을, 네, 어떻게 됐죠? 네, 때려치웠습니다.
그만뒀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자영업 하는데 쉽지 않아요. 경기가 안 좋고 경기를 너무 타고, 그죠?
너무 어렵고 힘들고, 그러니까 옛날에 어머님, 아버님 시대 때 자영업이랑 저희 지금 20대, 30대, 40대 때 자영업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자영업이랑. 네, 맞아요. 업종이 어떤 거였어요?
저는 커피, 카페 했어요.
예, 카페, 커피숍이었는데 그래도 프랜차이즈셨잖아요.
네네.
제가 실제로 거기 가서 커피도 마시고 했거든요.
아, 맞아요. 같이 먹었어요.
<laughs> 네, 근데 계속 경쟁 업체들이 생기고, 그죠? 더 저렴한 커피숍이 생기고, 예, 이러다 보니까 너무 좀 힘들어하셨어요.
네. 네.
그래도 제가 견뎌라. <laughs> 제가 견디셔야 된다.
본업은 포기하면 안 된다.
네.
<laughs>
그랬는데, 왜 포기하셨어요? 왜 그만두셨어요?
저도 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제 저도 공부도 많이 하고, 빌라도 이제 많이 낙찰받아서 팔아보고, 세안쌤도 계시고, 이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붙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저의 길은 이제 이거다라고는 생각도 있고 해가지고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제 한 1년 반 정도 만에 저도 고민 끝에, 예, 쉽게 한 건 절대 아니에요.
<laughs> 끝에. 네, 그럼요.
예.
당연하죠.
그래서 고민 끝에 그냥 정리를 하게 됐어요.
네, 이제 전업 투자자로서 이 카페를 운영했을 때보다 그 매출보다 훨씬 더, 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실력이 되셨거든요.
<laughs>
그리고 지금도 충분히 그 수익을 내셨고요. 그래서 그만두게 되셨어요. 그렇죠?
다음.
예, 자, 그러면 이제 시간도 많이 내실 수 있고, 예, 카페는 진짜 주말에도 밤 늦게까지 이렇게 또 근무를 하셨어야 되고, 일을 하셨어야 되고, 또 아르바이트 쓰면 아르바이트 신경 써야 되고, 막 여러 가지 고충이 있으셨는데, 이제 전업 투자자로서 하면 시간도 많고, 낙찰받고 팔면 되니까 거기에만 집중을 해가지고 좀 하실 수 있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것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세연쌤 덕분이에요.
너무 훌륭하게 잘하셨기 때문이고요.
<laughs>
그래서 얼마 벌었어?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얼마 벌었어? 네, 한번 수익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서울 중랑구 중화동에 있는 이 빌라를요, 우리 회원님께서 2억 1,839만 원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매도가가요, 2억 5,400만 원으로 매도를 했는데요. 아마도 2억 6천에 내놨는데 좀 깎아주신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자, 그랬을 때 대출을 또 받으셨어요. 신탁대출을 활용하셨고요. 대출은 낙찰가 68%로 해서 1억 4,800만 원 받아서 이율은 6.3%, 넉 달치 이자를 계산했더니 310만 원의 이자가 발생을 했고요. 중도상환 수수료 있는 대출로 받으셨기 때문에 중도상환 수수료 178만 원, 중개 수수료는 106만 원, 거기에 청소비가 좀 들어가셨어요. 22만 원 청소 비용까지 해서 총 비용이 996만 원이 들어갔어요. 네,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매도가 2억 5,400만 원에서 낙찰가 2억 1,839만 원을 뺐더니 액면상 시세차익이 3,561만 원이에요. 여기에서 총 비용 996만 원을 뺐더니요, 2,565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나오고요. 자, 이 구간은 우리 개인 매매 사업자로 매도를 하고 신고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15% 세율 구간이거든요. 근데 지방세까지 제가 다 넣었습니다. 16.5% 해서 423만 원에서 또 공제해주는 금액이 있어요. 공제금액 126만 원 했더니 세금을 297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2,565만 원에서 세금 297만 원을 뺐더니요. 와, 순수익이 2,268만 원. <gasps> 와, 꽤 많이 났어요. 근데 첫 번째 물건을 우리 교육생분께서 5주 만에 매도를 해가지고 4,200만 원 순수익, 세후 4,200만 원을 냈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두 달 만에 계약을 했고요.
네, 맞아요.
뭐 넉 달이 걸리긴 했지만 순수익 그래서 그냥 뒷달에 빼고 2,200만 원. 좀 소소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너무너무 큰 수익이에요. 자, 누군가는 2,200만 원이 굉장히 소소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누군가는 2,200만 원이 1년치 연봉일 수 있거든요. 네, 그죠.
네, 맞아요. 네.
2,200만 원 커피숍에서 벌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과 나의 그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요.
어,
그죠? 예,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맞아요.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사랑하는 소희님도 이 물건에 투자금 한 7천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네.
예, 이 물건은 투자금이 한 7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감정가 대비 우리가 대출을 한 70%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이 물건은 68% 정도밖에 나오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감정가 대비 낙찰가가 조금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울 빌라는 한 7천만 원 정도 있으면 충분히 내가 들어갈 수 있구나. 그럼 우리 3천만 원 있으신 분 어떻게 해야 되죠? 빨리 소액 아파트 낙팔낙팔해서 7천만 원 만드셔야 되겠죠?
그런데 또 낙찰가율이 감정가 대비해서 좀 낮으면은요, 80%까지도 나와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이요, 4천만 원, 5천만 원 투자금으로도 지금 수익을 충분히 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물건을 좀 공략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물건 아주 exit까지 잘하셨고요. 매도할 때요, 부동산에 이렇게 내놨을 때요, 반응이 어땠어요?
네. 엄청 폭발적이었어요.
엄청 폭발적이었어요.
네.
<laughs> 네, 팁이에요.
이거 진짜 팁이에요. 네. 네.
네. 왜 폭발적이었죠?
일단 거기가 너무 지금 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 너무 초기 수준이기도 하고 이미 지금 아파트가 하나 올라가고 있잖아요. 약간 그 영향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내놓자마자 정말 많은 부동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네.
정말 극초기 재개발 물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우리 물건 같은 경우에는 또 준신축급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꽤 높아요. 예, 그러니까 갭으로 들어가기 너무 좋은 물건이죠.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투자자가 아마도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건물에 또 하나의 경매 물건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우리 낙찰받고 exit까지 한 우리 회원님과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네. 사건 번호 제가 오픈해드릴게요. 네, 중랑구 중화동에 있는 물건이고, 이 회원님하고 똑같은 빌라에 있는 물건이 바로 옆집인가요?
네.
바로 옆집이에요.
네.
헉, 바로 옆집이에요. 자, 여러분들 조사 들어가세요. 대지권 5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8평입니다. 감정가는 2억 4,100만 원. 엄청 많이 유찰이 됐어요. 11차까지 유찰이 돼서 최저가격은 2,587만 8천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사진은 보셨지만 한 번 더 볼게요. 네, 굉장히 깨끗해요. 쾌적하고요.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옆에 공사하는 현장도 보이고요. 자, 방은 두 칸이죠. 지도 아까 똑같아요. 예, 우리 회원님 아까 보신 그 물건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바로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아직 대항력 포기하지 않은 물건이기 때문에 대항력 살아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2억 3,200만 원 보증금이 있는 물건입니다. 네, 자, 이 물건 우리 회원님이 또 실제로 임장을 또 해보셨어요. 따로. 그죠?
네.
예, 어떻던가요? 우리 자, 귀 쫑긋 하세요.
제가 낙찰받은 집 바로 옆집이잖아요.
네.
너무 손쉽게 갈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게 대항력이 포기가 된다면 이걸 제가 받아야겠다.
<laughs>
예, 해가지고 조사를 시작을 했어요.
와, 근데 이렇게 또 오픈을 해줘도 되나요?
따로. 네. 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laughs> 괜찮고, 제 물건 바로 옆에 203호고요. 201호가 대표님이 살고 계세요.
요 빌라 대표.
네, 빌라 대표님이 살고 계셔서 정말 많은 정보를 저에게 주셨거든요.
예.
왜냐면 이제 계속 소통을 하다 보니까 제가 여쭤봤어요.
네.
그러니까 203호에 혹시 누가 살고 있나요?
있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살고 있다.
<laughs> 오, 여기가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쵸? 임차권 등기 되어 있는데 누가 살고 있다.
있다. 그래서 제가 아, 그 흔히 듣던 불법 점유자구나. 네, 그래서 근데 그분의 정보를 알면 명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네, 그럼요.
그래서 앞에 보니까 막 택배도 엄청 많이 와 있고 이래가지고 뭐 젊은 여자분이시기도 했고 이래가지고 아, 대화가 잘 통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대표님께서 너무 안타깝게도 좀 치를 떠시더라고요.
왜요?
관리비도 많이 안 낸 상태이고 지금 그 소유자분과 지인 사이인데 보증금 없이 월세로 살고 계신다. 근데 그 월세도 이제 잘 안 내고 관리비도 다 미납되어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안 내고?
그리고 너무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네. 오, <laughs> 기대돼요.
네네. 집 안에 엄청 큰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다.
<gasps>
그래서 저는 저기서 생각을 접었습니다.
어머머머.
여기서.
엄청 큰 고양이 3마리가 살고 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괜찮잖아요.
근데 고양이 살아도 괜찮잖아요. 예.
근데 저는 작은 고양이 3마리 정도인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진짜 이만한 고양이 3마리가 살고 있다.
네. 네.
그러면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누가 말씀하셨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냄새가 많이 났대요.
냄새가 좀 나거나 그런가? 예.
일단 뭐 대소변도 그렇고, 예, 관리를 잘 안 하고 사시나 봐요.
예. <gasps> 오, 네네네.
그래서 솔직히 애완동물만 아니었으면 어차피 뭐 도배 다 하면 되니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거기서 포기했어요.
네. 포기.
네.
힘들고 싶지 않아, 이제.
네.
<laughs>
<laughs> 아니, 혹시 입찰 만약에 대항력 포기되고 입찰하실 거면 참고하시라고.
되고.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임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시세가 얼마 얼마 이것도 물론 이건 너무너무 당연하게 알아보셔야 되지만, 이 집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물건, 해당 물건을 입찰 들어가실 때에는 수리비용, 이 냄새도 다 빼야 되고 도배 장판 또 손상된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수리비용과 청소비용, 냄새 빼는 것까지, 그리고 이 점유자를 명도하는 이 명도 비용까지 여러분들이 다 입찰가에 녹여서 입찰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시세는 우리 회원님이 지금 가장 최근에 거래를 하셨기 때문에 2억 5,400으로 실거래 그 금액으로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오늘 여러분 어때요? 실제로 이 물건을 조사했고 낙찰을 받아서 엑시트까지 했고 이 낙찰자 분에게 실제 이 물건에 대한 정보를 들으니까 와, 정말 내가 임장 잘해야 되겠구나, 시세조사 잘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 느껴지지 않으세요? 오늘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니에요.
네, 벌써 7개월 만에 4채 낙찰을 받았고요.
<laughs>
그쵸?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에 받은 네 번째 물건은요, 아직 뭐 명도도 안 됐고, 예, 아직 뭐 이게 대금 납부 기한이 잡히지도 않았어요.
네. 네. 네.
최근에 받았어요.
네.
최근에. 이렇게 꾸준하게 배운 대로 열심히, 그리고 임장하면서 현장 가서 시세 조사하고 이런 부분들을 너무너무 지금 꼼꼼하게 기본에 충실하면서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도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회원님도 처음에 그랬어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죠? 그리고 이상한 물건 가져와서 저 이거 들어가면 어떨까요?
네. 맞아.
<laughs> 제가 극구 말렸습니다. <laughs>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말렸는데 오늘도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재개발 지역을 하나 묻어두면 어떨까요? 또 이런 거 받으면 어떨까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또 투자 방향을 또 설명을 해드렸어요. 돈을 벌면 버는 대로 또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답니다. <laughs> 이런 정말 행복한 고민, 예, 앞으로도 아마 계속 있을 거예요.
네. 네.
예, 더 깊은 고민과 더 넓은 고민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때마다 이 세연쌤이 옆에서 든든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께 의미 있는 한마디, 지금 4채까지 낙찰을 받았어요.
<laughs> 네.
자, 너무너무 의미 있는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너무 생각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 생각하시면 정말 행동으로 한 번쯤 꼭 옮겨보세요. 그러면 누구나 저처럼 세연쌤 믿고 이렇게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자, 모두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요. 움직이세요. 행동하세요. 한번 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네, 계속 웅크리고 있고 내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진짜 나의 삶의 변화가 1도 없고요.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내 삶은 점점 더 뒤떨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은.
맞아요.
예, 그것만 유지하더라도 괜찮은데 계속 다른 분들보다는 좀 뒤처지는 삶을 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세연 쌤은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자, 어떤 메시지를 좀 전해드리고 싶냐면은요. 여러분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행동하는 거? 이건 너무너무 당연한 거고요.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인 것 같아요. 네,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커피숍 운영하시면서 너무 시간 바쁘고 힘들고 뭐 알바 쓰면 또 비용 나가고 하니까 본인이 직접 혼자 다 하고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가까이에 있는 지역, 내가 알고 있는 지역을 틈틈이 가서 또 조사하고, 그죠?
네.
확인받고 또 임장하고 또 내가 실제로 뭐 그런 대표님도 만나보고, 예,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 부족하다고 투덜대고 불평하지 마시고요. 그 주어진 시간 안에서 여러분들의 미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께 오늘도 용기 내고 도전하시라고요. 예, 꾸준히 함께 하시자고 힘차게 화이팅 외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입 밖으로 화이팅 함께 외치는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